안녕하세요, 쏭쏭이에요. 여러분 오랜만이에요. 안녕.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켰습니다. 음, 그동안 바쁘기도 했고 찍는 게 조금 힘들어져가지고 영상 찍고 편집하는 게 조금 힘들어져서 영상을 몇 개 올려놓고 또 방치를 해뒀었는데 다시 새해가 된 기념으로 다시 한번 열심히 시작해보도록 하려고요. 이번에 제 새해 다리, 다, 올해 제 사해, 올해 제 새해 다이어리를 보여드릴게요. 짜잔, 짠. 이미 눈앞에 있지만 이 헬로키티 다이어리를 구매했어요. 이게 그동안 제가, 어, 양장 다이어리만 거의 쓰다가 육십은 엄청 옛날에 써보고 오랜만에 써보고 싶었던 육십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얘는 에이육 와이드 사이즈고 제가 헬로키티를 사실 엄청 <laughs> 좋아하는 건 아닌데 이렇게 핑크 색깔 커버랑 여기도 핑크 색깔 커버가 너무 예뻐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안에 속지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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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이 속지는 막 엄청 사용하실 것 같진 않은데 거의 저는 무지에다가 하얀 색깔 배경에다가 하는 걸 거의 했어가지고 근데 또 육십은 여러 가지 속지를 사용하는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러고 또 이것도 사용하고 좀 여러 가지 다이어리를 올해는 한번 여러 가지를 사용해 보려고 해요. 그러면 다꾸를 시작해 볼까요? 고고! 출발! 오늘은 여기에 한쪽 면에만 다꾸를 해보려고, 해볼게요. 스티커는 제가 어울리는 걸 한번 찾아왔어요. 요거. 요게 마치 배경도 약간 요런 색깔이라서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럼 일단은 어차피 속지가 거의 꾸며져 있으니까 크게 고민 안 해도. 키티를 가릴까 말까 가릴까 말까. 음, 마테를 그냥 키티를 뒤에 좀 가려줄, 가려줄까 합니다.
요즘 이, 이런 글리터 마테? 이런 글리터 마테에 빠져있어요. 반짝반짝한 느낌이 너무 좋아가지고. 아, 여기 밑에도 깔아줄 걸 그랬나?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쁘다. 약간 붙이고 나니까 태극기 같은 느낌이 살짝 드네요. 스티커가 큼지막해서 다른 거는 뭐 특별히 안 붙여줘도. 이건 뭐지? 아, 머리 장. 더 안 붙여줘도 될 것 같은데? 왜냐면 너무 많이 붙이면 글 쓸 공간이 없어져서. 그러면은 날짜는 또 빠질 수가 없죠. 제가 애정하는 요거 어디다가 붙여줄지 지금 고민이에요. 에라 모르겠다. 요렇게 마무리를 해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반짝반짝 너무 예쁘죠? 키티야 미안. 이렇게 짠! 음, 완성을 했습니다. 그럼 오늘도 같이 다꾸해볼까요? 먼저 제가 오늘 다이소를 잠깐 갔다 왔는데 여기 귀여운 복호랑이 카드가 있어서 요거 딱 다꾸에 써주면 좋겠다, 요거다 해가지고 사왔습니다. 뒤에 이렇게 스티커도 있더라고요. 또 요런 귀여운 것들은 다이어리에 써줘야죠. 그래서 그냥 통째로 따로 뭐 안 해줘도 어, 뒷, 뒷면도 너무 귀엽죠? 그래서 따로 뭐 안 해줘도 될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통째로 탁 붙여버리려고요. 그게 더 딱 꽉 차서 딱 좋을 것 같아요. 그 안에는 요렇게 호랑이 생일상을 꾸미면 됩니다. 뒤에가 좀 아깝긴 한데 그러면은 잠시 치워두고 이쪽 면에 요렇게 그냥 딱 붙여줄 거예요. 간단하게 같이 꾸미고 이렇게 귀여워. 귀엽다. 진짜 요즘에 너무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다이소에서. 음. 근데 약간 생일상이 아니라 약간 제사... <laughs> 그래도 귀여우면 장땡이니까요. 지금 사실 큰 고민 없이 아무렇게나 지금 붙여주고 있어요. 어, 이거 상이 엄청 커서 꽉 차네요. 이걸 다 못 붙일 것 같아요. 뭐지 이거는? 이건 뭘까요? 어, 다 못 붙이겠는데? 이런 거 요렇게 한 상 생일상, 생일상이 완성됐어요. 가운데 살짝 위쪽으로 그냥 가운데 딱 붙여줘. 주변을 좀 꾸며줄게요. 문이 있어서 어떻게 끼우는 거지? 됐다. 짠. 초점을 자기들도 음... 요렇게 어, 이제 어떻게 붙여줘야 될지 모르겠을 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좋은 아이디어가 생각날 때 옆에 뭐 더 꾸며주거나 하면 될 것 같아요. 너무 과해지기 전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짠! 요즘 계속 요거 헬로키티 속지만 사용해서 다꾸를 해줬으니까 무지로 하얀 색깔 배경에 꾸며줄게요. 음, 어떤 거를 할, 어떤 스티커를 쓸까요? 뚜뚜 상점 스티커. 또 작가님이 이벤트를 지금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참여할 겸 해가지고 다꾸를 스티커 요거 두 개 중에서 마테를 골라봅시다. 이럴 땐. 메인 스티커는 이걸로 정했고 요즘 글리터 마테에 빠져있어요. 여기 제니빌리지 마테나 요걸로 또 보라색이니까 같이 약간 옆으로 꾸며줄까 아래쪽으로 꾸며줄까 고민 중이에요. 아, 원래는 이걸로 쓰려고 했는데 아, 이것도 예쁜데 아, 고민되네. 음, 고민될 땐 둘 다 써주기. 제니빌리지 마테 이렇게 쓰는 조합을 좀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쓰면 되게 예쁜데 고민하고 있던 마테를 다 붙여줬어요. 완전 진짜 욕심이 많으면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붙여줬습니다. 나름 이렇게 예쁘지 않나요? 이거는 은꼬마우스, 이건 제니빌리지. 이렇게만 해주고 이제 이 메인 스티커를 붙여봅시다. 음, 아, 잠깐만. 이런, 이런 식으로 밑에 색깔 있는 거를 붙여주고 위에 이 하얀 색깔 마테를 붙여주는 게 거의 요즘에 잘 쓰고 있는 조합이에요. 이거 말고도 이렇게 해주고 음. 아, 예쁘게 하고 싶어가지고 어떻게 할지 고민되네요. 다시 여기다 붙여줄까?
응. 어이구. 위치를 몇 번이나 바꾸는 건지. 붙였다 뗐다 했더니 꼭, 꼬깃꼬깃해졌어요. 이 정도만 해줘도 되, 되려나? 이 리본은 결국 붙여야 할 자리를 이렇게 붙여줄까요? 괜찮나? 어느 정도 다 붙여줬으니까 또 꽃자기들을 붙여줘야겠죠? 이런 포짜기들이 은근히 붙이냐 안 붙이냐의 차이가 좀 있더라고요. 여기에도 살포시 붙여줬어요. 예쁘지 않나요? 이제 여기에 글만 써주면 완성입니다. 아, 참, 참. 짠! 요렇게 완성! 거꾸로 됐네. 이렇게 완성! 오, 어제 다꾸고 이번엔 오늘 다꾸. 이 옆에다가 똑같이 이 뚜뚜 시리즈로 한번 마법소녀 시리즈로 해주려고 합니다.
맨 처음에 이거 둘 중에서 어떤 스티커를 쓸지 고민해줬었는데 결국에는 두 개 다 사용하게 됐습니다. 아쉽다. 이, 이 제니빌리지 마테를 제가 너무 이게 한 번에 큰 지출이 되다 보니까 시리즈로 다 안 사가지고 분홍 색깔이 없, 갖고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조금 아쉽지만 요렇게만 해줄까요? 첫 번째 거 너무 예쁘게 잘 돼가지고 아 이게 좀 별로 안 예쁜 것 같아. 여기 가운데가 너무 일자로 있는 게 안 예쁜 것 같아요. 가운데를 요렇게까지만 붙여줄게요. 조금 수정하니까 나은 것 같아요. 이거는 아이코닉 스티커예요. 이거 다이소 스티커 툴, 스티커인데 조금 어울릴 것 같지 않나요? 기회가 되면 다이소 제품으로만 사용한 해서 다꾸하는 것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다이소 퀄리티가 너무 좋다. 끝! 진짜 끝! 요렇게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완성! 짠! 요렇게 완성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